사용 후 핵연료란 높은 열과 방사능을 가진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우리나라의 관리 기술은 현재 선진국 대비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장, 운반, 처분에 대한 핵심 관리 기술을 지속적으로 확보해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안정성과 경제성을 고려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안전관리, 원자력 발전의 혜택을 입은 우리가 책임져야 할 의무입니다. 과학적인 부지조사와 민주적인 선정 절차에 따라 처분시설 부지를 선정하고 장시간에 걸친 안전한 관리가 필요하므로 국가 책임하에 국내외 규범을 준수, 관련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지역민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합니다. 신뢰성 있는 연구자료를 기반으로 관리시설을 건설하고 운영관리에 대한 올바른 정책으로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걱정 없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